뭐고? 자, A 뭡니까 여러분? 오백 원짜리 경우의 수? 안 내거나 한 개 내거나 두 가지. 백 원짜리 여덟 개, 십 원짜리 경우의 수 다섯 개, 영 원 제외 빼기 일. 자, 그래서 이 얼마죠? 칠십구. A 괜찮습니까? A 질문 됐어요? 자, 이제 금액이면은 중복 생각해야죠. 중복은 환전으로 피한다라고 했고, 맞죠? 자, 그럼 보죠. 오백 원짜리랑 백 원짜리 중복 있어요, 없어요? 환전. 그럼 백 원짜리 몇 개 돼요? 열두 개로 바꿀게. 그 다음에 이제, 이제 중복 있어요? 없네? 맞지? 갑시다. 그럼 백 원짜리 낼 수 있는 케이스 열세 개. 자, 도, 십 원짜리 낼 수 있는 케이스 다섯 개. 빵원 제외 육십사. 자, 더하면 백사십삼.